어머니, 아버지, 오늘 아침 세수하시다가 거울 보시고 무슨 생각하셨습니까? 눈가에 자글자글한 주름보다 더 봄이 싫은 게 정수리에 희끗희끗 올라온 흰머리 아니던가요? 아이고, 며칠 전에 염색했는데 또 올라왔네. 지긋지긋하다 하시면서 서랍 속에 깊이 넣어둔 염색약 상자 또 꺼내려고 하셨죠? 지금 당장 그 손 멈추셔야 합니다. 제발 부탁드립니다. 무심코 뚜껑을 연 그 염색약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끔찍한 악몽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단순히 겁주려고 하는 소리가 아닙니다. 젊어 보이려고 동창회 가서 기죽지 않으려고 머리에 발랐던 그 검은 물이 실은 내 머릿속 기억을 지우개처럼 싹 지워버리고 금쪽 같은 내 자식 얼굴조차 못 알아보게 만드는 치매의 씨앗이 되고 있다는 사실 정말 모르셨습니까? 저는 지난 수십 년 동안 수많은 어르신들의 건강 상담을 해오면서 정말 가슴치기 안타까운 사연들을 너무나 많이 목격했습니다. 선생님, 눈이 자꾸 침침해져요. 머리가 멍하고 자꾸 어지러워요. 방금 들은 얘기도 기억이 안 나요. 라고 호소하시는 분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이 주가 멀다 하고 한 달이 멀다 하고 습관적으로 독한 염색약을 머리에 바르셨다는 겁니다. 겉모습은 십 년 젊어 보일지 몰라도 그분들의 뇌와 혈관은 독소에 찌들어 십 년, 이십 년 더 빨리 늙어가고 있었던 겁니다. 제가 아는 칠십 대 초반의 김영자 어르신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네요. 이분은 동네에서 멋쟁이로 소문난 분이셨어요. 칠순이 넘으셨는데도 머리카락이 새카맣고 풍성해서 다들 부러워했죠. 그런데 그게 다 염색약 덕분이었습니다. 흰머리 한 가닥만 보여도 못 참으셔서 일주일에 한 번씩 부리 염색을 하셨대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자꾸 길을 잃어버리시고 가스불 끄는 걸 잊으시더니 급기야는 평생 같이 산 영감님 이름도 헷갈리기 시작하셨습니다. 병원에 갔더니 의사 선생님이 대뜸 묻더랍니다. 어르신, 염색 얼마나 자주 하세요? 라고요. 영자님은 그제야 땅을 치고 후회하셨지만 이미 망가진 뇌세포와 시신경은 쉽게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멋지게 늙고 싶어서 한 선택이 나 자신을 잃어버리는 비극을 불러온 겁니다. 이 이야기가 남의 일 같으신가요? 여러분 화장대 위에도 지금 그 독한 염색약이 놓여 있지 않나요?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릴 비법은 그런 화학약품 따위는 전혀 필요 없습니다. 돈도 거의 안 들고 부작용도 없습니다. 우리 냉장고에 늘 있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생강과 그리고 제가 오늘 특별히 공개할 세 가지 식재료만 있으면 됩니다. 딱 칠 일만 드셔보세요. 에이, 밥 먹는다고 머리가 검어지나? 하고 의심하시던 분들도 일주일 뒤엔 거울 보고 깜짝 놀라실 겁니다. 죽어가는 두피를 되살리고 희끗희끗한 머리를 자연스러운 검은 빛으로 채워주는 기적 같은, 아니 마법 같은 레시피를 오늘 낱낱이 공개해드릴 테니까요. 오늘 이 영상은 중간에 끄지 마시고 꼭 끝까지 들으셔서 여러분의 십 년, 이십 년 뒤를 지켜줄 생명줄 같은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십 년 더 젊어지는 회춘의 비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본격적인 비법을 공개하기 전에 도대체 왜 염색약이 우리 뇌를 공격하는지 그 무시무시한 진실부터 잠깐 짚고 넘어가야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머리카락에만 바르는데 무슨 속병이 생겨? 요즘 약은 냄새도 안 나고 순하게 나온다는데? 천만에요. 그건 제약회사와 화장품 회사가 여러분을 안심시키기 위해 하는 아주 달콤한 거짓말일 수 있습니다. 염색약의 주성분인 파라페닐렌디아민, 줄여서 피피디라고 부르는 이 성분을 주목해야 합니다. 이 성분은 머리카락에 색을 입히는 데는 탁월하지만 우리 몸에는 치명적인 독소로 작용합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우리 몸의 피부 중에서 가장 얇고 모공이 크고 흡수율이 좋은 곳이 어디일까요? 바로 두피입니다. 발 안쪽 피부보다 흡수율이 무려 삼 점 오 배나 높습니다. 게다가 두피 바로 밑에는 뇌로 가는 수많은 혈관과 신경이 거미줄처럼 얽혀 있습니다. 그곳에 화학약품을 바르고 삼십 분, 사십 분씩 비닐캡 쓰고 기다린다는 건 사실상 독을 뇌혈관에 직접 주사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이렇게 두피를 통해 스며든 독소는 혈액을 타고 온몸을 돌다가 우리 몸의 정수기 필터 역할을 하는 신장과 간, 그리고 뇌에 차곡차곡 쌓입니다. 처음엔 눈이 좀 시리고 머리가 띵한 걸로 시작하죠. 그러다 시간이 지나면 기억력이 감퇴하고 눈앞이 흐릿해지며 결국에는 치매나 림프종, 방광암 같은 돌이킬 수 없는 병으로 터져 나오는 겁니다.
십 년 젊어 보이려다 남은 삼십 년을 병원 신세지며 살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제 독을 바르는 것이 아니라 몸속을 채워서 건강한 검은 머리가 솟아나게 하는 근본적인 치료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바로 생강이 있습니다. 왜 하필 생강일까요? 여러분, 한겨울 꽁꽁 얼어붙은 땅을 보신 적 있으시죠? 그 땅에는 아무리 좋은 비료를 뿌리고 비싼 씨앗을 심어도 절대 싹이 트지 않습니다. 우리 두피도 나이가 들면 바로 이 언 땅과 같아집니다. 혈액순환이 안 돼서 두피가 차갑고 딱딱해지죠. 그러면 머리카락을 만들어내는 공장인 모낭이 문을 닫아버립니다. 영양분이 공급되지 않으니 검은 머리는커녕 머리카락 자체가 자라지 못하고 힘없이 빠져버리는 겁니다. 이때 생강은 우리 몸의 보일러를 켜주는 아주 강력한 불쏘시개 역할을 합니다. 생강 특유의 알싸한 매운맛을 내는 진저롤과 쇼가올 성분 아시죠? 이 성분들이 몸에 들어오면 좁아지고 막혀있던 미세혈관을 확 뚫어줍니다. 마치 꽉 막힌 고속도로가 뻥 뚫리는 것처럼 말이죠. 혈관이 열리면 심장에서 펌프질한 따뜻하고 영양분 가득한 혈액이 머리 꼭대기 정수리 끝까지 힘차게 올라갑니다. 제가 만난 육십팔 세 이철수 어르신은 손발이 차고 정수리가 훤히 보일 정도로 탈모가 심하셨어요. 그런데 생강요법을 시작하고 나서부터 선생님, 이제 머리를 감을 때 두피가 따뜻한 게 느껴져요. 손을 대보면 후끈후끈합니다. 라고 하시더군요. 차가웠던 땅이 녹으니까 그제서야 머리카락이라는 싹이 트기 시작한 겁니다. 생강은 이렇게 우리 몸에 길을 뚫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길만 뚫어주면 뭐합니까? 그 길을 타고 가서 검은 머리를 만들어낼 재료가 있어야겠죠. 트럭이 길을 뚫고 갔는데 짐칸이 비어 있으면 아무 소용없잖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생강과 함께 먹어야 할 검은 머리의 진짜 원료가 되는 세 가지 보물을 아주 상세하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주인공은 바로 흑임자. 우리가 흔히 검은깨라고 부르는 녀석입니다. 에이, 검은깨 좋은 거 다 알지 하고 실망하셨나요? 하지만 여러분은 검은깨를 어떻게 먹어야 진짜 머리카락이 되는지, 그리고 생강과 만났을 때 어떤 폭발적인 시너지가 나는지 정확히 모르고 계실 가능성이 큽니다. 이것만 제대로 아셔도 오늘 이 영상 보신 시간 아깝지 않으실 겁니다.
동의보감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검은 깨는 오장을 튼튼하게 하고 기력을 돕는다. 오래 먹으면 몸이 가벼워지고 늙지 않으며 굶어도 배고프지 않고 흰머리가 검게 된다. 옛날 선조들도 이미 알고 계셨던 겁니다. 한의학적으로 볼 때 머리카락은 신장, 즉 콩팥의 기운이 밖으로 드러난 것입니다. 신장이 튼튼하고 기운이 넘치면 머리에 윤기가 흐르고 숯처럼 검어지지만 신장이 약해지고 기능이 떨어지면 머리카락이 가늘어지고 하얗게 샌다고 봅니다. 그런데 이 흑임자의 짙은 검은색을 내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색소가 바로 신장 기능을 강화하는 최고의 보약입니다. 시들어가는 신장에 물을 주고 거름을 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게다가 영양학적으로도 완벽합니다. 머리카락의 주성분이 단백질, 그 중에서도 케라틴이라는 단백질인 건 아시죠? 흑임자에는 이 케라틴의 원료가 되는 양질의 단백질과 탈모를 막아주는 비타민 E가 콩보다 훨씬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자, 이제 그림이 그려지시나요? 생강이 혈관을 뚫고 길을 닦아놓으면 흑임자라는 최고급 건축자재가 그 길을 타고 두피 끝까지 배달되는 겁니다. 생강 없이 흑임자만 먹으면 길이 막혀서 배달이 안 됩니다. 흑임자 없이 생강만 먹으면 길은 뚫렸는데 배달할 물건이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두 가지를 같이 드셔야 하는 겁니다. 그럼 이 좋은 흑임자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그냥 숟가락으로 퍼먹을까요? 아닙니다. 흑임자는 껍질이 단단해서 그냥 씹어 먹으면 소화도 안 되고 변으로 그대로 나옵니다. 우리 시니어 여러분들의 소화력을 고려해서 흡수율을 쫙 끌어올린 특급 레시피, 바로 흑임자 생강 활력 라떼 만드는 법을 아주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종이랑 펜 준비하시거나 귀를 쫑긋 세우고 들어주세요. 가장 먼저 흑임자를 볶아야 합니다. 마트에서 볶은 깨를 사셔도 되지만 기왕이면 생깨를 사서 집에서 직접 볶는 게 향도 좋고 효능도 좋습니다. 후라이팬을 달구고 흑임자를 넣은 다음 약한 불에서 살살 볶아주세요. 타닥타닥 튀는 소리가 들리고 고소한 냄새가 온 집안에 진동할 때까지 볶으시면 됩니다. 너무 태우면 안 되니까 계속 저어주셔야 해요. 이렇게 볶은 깨를 한 김 식힌 다음 믹서기에 넣고 아주 곱게 갈아주세요. 가루가 되어야 위장에서 쏙쏙 흡수되어 머리카락으로 갑니다.
이제 컵을 준비하시고요. 따뜻하게 데운 우유나 두유 이백 밀리리터를 붓습니다. 우유가 소화 안 되시는 분들은 따뜻한 물도 괜찮습니다. 여기에 방금 갈아둔 고소한 흑임자 가루를 밥숟가락으로 듬뿍 두 스푼 넣으세요. 그리고 여기에 오늘의 핵심 생강 가루를 넣습니다. 생강은 백 퍼센트 가루로 된 것을 쓰시는 게 편한데 티스푼으로 반 스푼 아주 조금만 넣으세요. 너무 많이 넣으면 매워서 못 드십니다. 마지막으로 꿀 한 스푼을 추가합니다. 꿀은 생강과 흑임자의 성분을 서로 잘 어우러지게 하고 맛도 좋게 해줍니다. 이렇게 섞어서 한 모금 마셔보면 어떨까요? 처음엔 흑임자의 묵직하고 고소한 맛이 입안을 가득 채우다가 목으로 넘어갈 때쯤 생강의 알싸한 향이 은은하게 퍼지면서 식도를 타고 내려가는 뜨끈한 기운이 뱃속까지 전해집니다. 이 한 잔이 들어가면 아랫배가 따뜻해지면서 온몸의 혈액순환이 뱅글뱅글 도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이걸 아침 공복에 식사 대용으로 드셔보세요. 제가 아는 박 선생님은 이걸 드신 지 일주일 만에 속이 너무 편안해지고 한 달 뒤에는 미용실 원장님이 어르신 요즘 뭐 좋은 거 드세요? 머리숱이 빽빽해지셨네요. 하고 놀라더랍니다.
자, 흑임자 라떼가 아침을 여는 활력소라면 이번에 소개할 두 번째 보물은 저녁에 드시면 정말 좋은 재료입니다. 바로 대추입니다. 속담에 대추를 보고도 안 먹으면 늙는다라는 말이 있죠. 그만큼 대추는 노화를 막고 젊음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식품입니다. 그런데 왜 흰머리에 대추가 좋을까요? 흰머리가 나는 큰 원인 중 하나가 바로 스트레스와 화병입니다. 우리 어머님들 평생 자식 키우고 남편 뒷바라지 하느라 속 많이 썩으셨잖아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뇌에서 활성산소라는 독성 물질이 뿜어져 나오는데 이게 머리카락을 검게 만드는 색소세포를 공격해서 죽여버립니다. 그래서 하룻밤 사이에 머리가 하얗게 샜다는 옛날 이야기가 그냥 나온 게 아닙니다. 대추는 천연 신경안정제입니다. 대추의 달큰한 맛을 내는 성분이 긴장된 신경을 이완시키고 불면증을 없애주며 마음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마음이 편해야 머리카락도 편안하게 자랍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 대추는 우리 몸에서 피를 만드는 조혈작용을 합니다. 머리카락은 한의학에서 혈여, 즉 혈액에 남은 것이라고 부릅니다. 피가 충분하고 차고 넘쳐야 머리카락이 검고 윤기가 난다는 뜻입니다. 대추는 부족한 피를 채워주고 생강은 그 피를 머리로 보내주니 이 또한 환상의 짝꿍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럼 이 대추와 생강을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이번에는 생강, 대추, 검은 머리차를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도 아주 쉽지만 만드는 과정에 정성을 조금 들이셔야 합니다. 먼저 말린 대추 열 알 정도와 생강 한 톨을 준비하세요. 대추는 칫솔로 주름 사이사이를 깨끗하게 씻어주시고요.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드리자면 대추씨는 반드시 빼야 한다는 말이 있는데 사실 대추씨에는 독성은 없지만 불면증이 심한 분들은 씨를 볶아서 쓰거나 빼고 과육만 쓰는 게 약효가 더 잘 우러나기도 합니다. 오늘은 과육과 씨를 통째로 쓰되 대추의 칼집을 깊게 내거나 손으로 찢어서 성분이 잘 우러나게 해주세요. 생강은 깨끗이 씻어 껍질째 얇게 편으로 썰어줍니다. 냄비에 물 일 점 오 리터를 붓고 손질한 대추와 생강을 넣습니다. 그리고 센 불에서 끓이다가 물이 팔팔 끓어오르면 약불로 줄이세요. 이때부터가 중요합니다. 은근한 물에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푹 달여야 합니다. 물의 색깔이 진한 갈색, 마치 한약처럼 변할 때까지요. 끓이는 동안 집안 가득 퍼지는 대추의 달큰한 향과 생강의 향긋한 냄새만 맡아도 벌써 건강해지는 기분이 드실 겁니다. 다 끓여진 차를 따뜻할 때 한 잔 드셔보세요. 설탕을 안 넣어도 대추에서 우러나온 천연의 단맛 때문에 아주 달짝지근하고 맛있습니다. 여기에 생강의 매운맛이 어우러져서 몸을 훈훈하게 데워줍니다. 이 차를 저녁 식사 후에 가족들과 오손도손 앉아서 한 잔씩 드셔보세요. 하루의 피로가 싹 풀리면서 잠도 꿀잠을 주무실 수 있을 겁니다. 잠을 잘 자야 성장 호르몬이 나와서 머리카락도 쑥쑥 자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정말 강력하게 추천하는 세 번째 비법이 남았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흑임자 라떼나 대추차는 챙겨 먹어야 한다는 노력이 조금 필요하지만 이 세 번째 방법은 우리가 죽을 때까지 먹는 밥을 바꾸는 것이라 가장 실천하기 쉽고 효과도 강력합니다. 바로 검은콩 생강밥입니다. 흔히 서리태라고 부르는 검은콩 다들 아시죠? 흑임자와 비슷해 보이지만 그 역할은 또 다릅니다. 검은콩 껍질에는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게 우리 몸에 들어가면 여성 호르몬과 비슷한 역할을 해서 나이 들수록 줄어드는 호르몬 균형을 맞춰줍니다. 호르몬이 균형 잡히면 머리카락이 빠지는 게 멈추고 굵어집니다.
게다가 검은 콩에는 시스테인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게 바로 머리카락을 구성하는 핵심 성분입니다. 즉, 검은 콩을 먹는다는 건 머리카락을 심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런데 이 좋은 검은 콩도 소화가 잘 안 되거나 비린내가 나서 싫어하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생강이 필요한 겁니다. 생강이 콩의 찬성질을 중화시켜주고 비린내는 싹 잡아주면서 콩의 영양분이 위장에서 백 퍼센트 흡수되도록 도와주거든요.
자, 그럼 오늘 저녁 당장 해 드실 수 있는 검은콩 생강밥 짓는 법 아주 쉽고 구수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귀 쫑긋 세우세요. 먼저 검은콩 반 컵을 준비합니다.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은 다음 물에 담가서 충분히 불려주셔야 합니다. 대충 불리면 밥이 설익어서 이 아픕니다. 최소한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는 불려주세요. 전날 밤에 담가두고 주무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콩이 물을 머금어서 통통하게 두 배로 불어났을 때가 딱 좋습니다. 그리고 생강이 필요하겠죠? 생강은 엄지손가락 한 마디 정도, 약 오 그램에서 십 그램 정도면 충분합니다. 껍질을 벗기고 아주 얇게 채를 썰거나 편으로 썰어주세요. 너무 두껍게 썰면 씹었을 때 매울 수 있으니까 밥알이랑 잘 섞이도록 얇게 써는 게 포인트입니다. 이제 전기밥솥에 씻은 쌀 두 컵을 넣고 아까 불려둔 검은 콩과 썰어둔 생강을 다 같이 넣습니다. 물량은 평소 밥 짓는 대로 똑같이 맞추시면 됩니다. 여기서 제가 드리는 특급 팁 하나! 그냥 맹물로 짓지 마시고 혹시 집에 멸치 육수 우려놓은 게 있다면 그걸 조금 섞어보세요. 밥맛이 기가 막히게 깊어지고 감칠맛이 폭발합니다. 취사 버튼 누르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밥이 되어갈 즈음이면 주방에 구수한 콩 냄새와 은은한 생강향이 퍼지는데 냄새만 맡아도 식욕이 돕니다. 쿠쿠가 맛있는 밥을 완성했습니다 소리가 들리면 뚜껑을 열어보세요. 윤기가 좌르르 흐르는 검은 콩밥이 보일 겁니다. 이때 생강은 밥이랑 같이 드셔도 되고 향만 즐기고 싶으시면 걷어내셔도 됩니다. 밥을 푸기 전에 참기름 한 방울과 깨소금을 살짝 뿌려서 섞어주세요. 그러면 고소함이 배가 됩니다. 이 따끈한 검은콩 생강밥에 잘 익은 김치 하나, 짭조름한 장아찌 하나만 올려 먹어도 임금님 수라상 부럽지 않습니다. 밥이 보약이라는 말이 딱 이럴 때 쓰는 말입니다. 제가 아는 칠십오 세 정할머니는 평소에 입맛이 없어서 물에 밥 말아 드시던 분이셨는데 이 검은콩 생강밥을 드시고 나서는 밥 두 공기를 뚝딱 비우십니다. 남편분도 머리숱이 많아졌다고 허허 웃으시고요. 어렵지 않죠? 오늘 저녁 밥상 당장 바꾸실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염색약의 공포에서 벗어나 생강과 흑임자, 대추, 그리고 검은콩이라는 천연 보약으로 검은 머리를 되찾는 비법을 아주 깊이 있게 알아봤습니다. 어떠신가요? 듣기만 해도 벌써 몸이 따뜻해지고 머리에서 건강한 검은 기운이 솟아나는 것 같지 않으신가요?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아침에는 고소하고 든든한 흑임자 생강 라떼 한 잔으로 신장의 기운을 깨워주세요. 둘째, 매일 삼시세끼 식사 때는 검은 콩 생강밥으로 머리카락의 원료를 꽉꽉 채워주세요. 셋째, 저녁에는 달콤하고 향긋한 생강대추차 한 잔으로 하루의 스트레스를 날려버리고 혈액을 채워주세요. 이렇게 딱 칠 일, 아니 보름만 실천해보세요. 내 나이에 무슨 주스를 만들어 먹고 밥을 따로 지어 먹어 귀찮게 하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 작은 귀찮음이 여러분의 뇌를 지키고 여러분의 존엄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보험입니다. 병원에 가서 몇 시간씩 기다리고 비싼 약값 내고 검사받느라 고생하는 것보다 훨씬 쉽고 싸고 즐거운 방법 아닙니까? 여러분의 머리카락 한 올 한 올에 지난 세월의 고생과 헌신이 담겨 있습니다. 이제 그 머리카락을 독한 화학약품으로 괴롭히지 마시고 자연의 향기와 영양으로 보듬어 주세요. 오늘 당장 시장에 가셔서 흑임자 한 봉지, 대추 한 봉지, 검은콩 한 봉지, 그리고 생강 넉넉히 사오세요. 그 작은 발걸음이 여러분의 인생 이막을 검고 풍성하게, 그리고 무엇보다 총명하게 만들어줄 겁니다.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그리고 주변에 염색 때문에 눈 나빠지고 깜빡깜빡 하신다는 친구분이 계시다면 지금 바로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카카오톡으로 보내드리면 그분들께 생명의 은인이 되시는 겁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번 꾹 눌러주시면 제가 더 힘을 내서 여러분의 백세 인생을 책임질 알짜배기 정보들, 꽁꽁 숨겨진 보물 같은 이야기들 더 많이 찾아오겠습니다. 활력연구소는 언제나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그리고 품위 있는 노후를 응원합니다. 여러분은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더 아름답게 익어가는 중입니다. 오늘 저녁엔 구수한 검은콩 밥 지어 드시고 건강 챙기세요. 다음 시간에도 깜짝 놀랄 만한 소식 들고 오겠습니다. 그때까지 꼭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